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국가대표팀 서핑 감독을 맡고 있는 송민입니다. 이렇게 너무 날씨가 좋은 날 지금 제가 밖에 나와 있는데 지금 약간 완연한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유월부터는 여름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죠. 제 복장도 지금 반팔에 반바지에 완연한 여름입니다. 아, 그리고 거리두기가 해제가 되면서 이제는 조금씩 일상으로 회복하고 있는 단계라서 저도 이제 마스크를 벗은 상태로 야외에 나와, 나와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름 하면 떠오르는 스포츠, 그리고 요즘 엠지 세대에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스포츠인 서핑을 국가대표 감독인 저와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는 초급자들, 초급부 입문 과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부발전 가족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제 소개는 했으니까 어, 소개 한 번씩 해주시면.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발전본부 복합기계부에서 일하고 있는 곽경신입니다.
저는 태안발전본부 제일 발전처 발전 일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서핑을 두 분은 해보셨어요?
아, 저는 오늘이 완전 처음입니다.
아, 처음이세요?
네.
그리고?
네, 저도 완전 처음입니다.
근데 지금 근무하시는 지역이랑 이곳이랑 지금 굉장히 가깝잖아요. 왜 안 해보셨어요?
원래 서핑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제가 여기 서핑을 친구들 불러서 한번 그 한 오 일 정도 휴가 내고 계속 해보자, 한 번에 많이 배워보자 했는데 딱 아쉽게 그때 제가 무릎을 좀 다치게 됐어요.
네네.
그래서 수술을 해야 돼가지고 그 아쉽게 못하게 됐고, 그 후에, 후에 또 코로나가 터지면서 야외 활동을 하기 어려워지면서 계속 못하고 있다가 이제 코로나도 풀리고 좀 감독님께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지원해서 이제 배우려고 합니다.
네. 네.
저는 이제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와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약간 좀 진입장벽이 있는 스포츠다 보니까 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마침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지원을 했는데 당첨이 돼서 이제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도 이런 질문들을 많이 드리면 대부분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아, 서핑은 진입장벽이 좀 있다, 유별난 사람들이 하는 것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사실은 바다에 가, 가까이 계시니까 좀 하시기는 좋은 환경이잖아요. 그리고 서핑이라는 게 뭐 특별한 게 아니라 바닷가 가서 제가 우리가 보드를 하나 들고 가서 뭐 파도를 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바다를 즐기는 문화 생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을 계기로 조금 더 열심히 또는 재밌게 자주 서핑을 좀 즐기실 수 있는 상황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제가 책임감이 굉장히 느껴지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서핑 전도자로서 오늘 제가 잘해야 두 분께서 또 서핑을 계속 하시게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이 방송을 지켜보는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서핑 재밌겠다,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생기실 것 같네요. 제가 오늘 한번 그러면 열심히 해서
네.
네.
재밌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에서 본격적으로 서핑을 시작해 보기 전에 어, 서핑에 대한 것들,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물 안에서는 사실 제가 뭔가 이렇게 가르쳐 드리기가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지상에서 지상 교육을 완료를 한 다음에 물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어, 우선은 제일 많이 가르쳐 드리는 게 이제 안전에 대한 얘기고요. 그리고 저희가 쓰게 될 용어들, 아쉽지만 대부분 용어가 약간 영어 용어가 많이 있어요. 영어 잘, 잘, <laughs> 영어 괜찮?
잘.
<laughs> 아, 우선은 처음에 저희가 사용하게 될 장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 봐야 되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 영어입니다.
네.
근데 아주 쉬운 영어예요. 우선은 보드, 어, 서핑 보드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배우게 될 보드는 롱보드라고 불리고요. 거기서도 이제 소프트보드라고 불리는 보드입니다. 보드가 길기 때문에 안정감이 좀 있어서 조금 더 위에, 우리가 이제 위에 올라갔을 때 좀 안정감을 좀 가질 수 있고요. 소프트보드는 겉에를 이렇게 푹신푹신한 부드러운 재질로 감싸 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보드한테 가서 부딪히기도 하고 보드가 나한테 부딪혀 오기도 하고 이럴 때 좀 부상 방지를 위해서 좀 부드러운 재질로 보드를 감싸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보드에 관해서 명칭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보드의 제일 앞쪽 노즈라고 부릅니다.
노즈. 아, 노즈.
그러면 뒤쪽은 뭘까요?
테일.
오, 왜 노즈랑 테일이랑 왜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좀 조금 찾아봤어요.
공부를 했어요?
유튜브를 조금 봤어요. 네.
<laughs> 이 보드의 뒤쪽은 테일이라고 합니다. 이 용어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드의 이 윗부분, 여기는 덱이라고 해요. 덱. 보드의 아래쪽 부분은 어, bottom이라고 하고요. 테일에서 노즈까지 연결진, 연결되는 이 옆에 보드의 옆 라인 있잖아요. 이쪽을 레일이라고 부릅니다. 상어 지느러미 같이 생긴 핀이 있는데 이 핀의 역할은 보드가 방향성을 계속 유지를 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보드에 핀이 없으면 보드가 빙글빙글 돌게 돼요. 이 끈은 공부하신 거 기억나요?
거기까지는
<laughs> 강아지를 산책시킬 때 목에 묶는 거 있죠. 그 이제 예, 목줄이라고 하잖아요.
한, 네네.
근데 그거를 뭐, 뭐 그런 다른 용어들도 있지만 leash라고도 합니다. 서핑보드 이탈 방지 끈. 이 서핑보드라는 게 우리가 물 안에서 교육을 하거나 서핑을 할 때 가장 큰 안전 장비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잘 뜨니까 우리가 언제든 이걸 잡을 수 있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간혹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서핑을은 수영을 해야 할 수 있는 거냐? 수영을 못해도 할 수 있는 거냐? 사실 이 이탈 방지 끈이 있고 서핑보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구명조끼 또는 구명보트 같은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마음이 편하실 거고요. 우리가 넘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사실 이 보드가 한 삼 미터 정도가 되고 이 leash도 한 삼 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합치면 한 육 미터 정도가 되겠죠.
네.
그래서 육 미터 정도 안에는 보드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가 해를 끼칠 수 있겠구나, 이런 거를 좀 인식을 해 두시면 좀 안전한 서핑을 하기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서핑에 접하는 그런 기술들, 아주 이런 초급적인 그런 기본적인 기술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핑의 이 가장 첫 번째 만나는 난관이 패들이에요. 패들. 보드의 어디 위에 올라가야 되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겪게 되는 아주 거대한 난관이 있거든요. 이게 아주 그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 단계, 초급의 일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이제 takeoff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takeoff라는 단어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처음 들어봐요.
정말요?
아,
그 뭐 커피 가지고 나갈 거냐.
Takeoff 들어본 적 없어요? 아이, 그거는 테이크 아웃이죠.
아웃. 아, 아, 아.
테이크 아웃. 네. 호호. <laughs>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 기장이 자, takeoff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영, 영어.
네네네.
Takeoff라는 게 뭐 이륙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나중에 이제 동작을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paddling을 하다가 파도를 만나고 몸을 일으켜서 약간 비행기 타듯이 활강을 해 나가는 장면이 있거든요. 아, 이거를 takeoff를 한다라는 단어로 좀 정리를 한 것 같아요. 오늘의 과제가 보드 위에 엎드려서 paddling을 해서 보드의 속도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파도의 힘을 이용해서 보드가 이제 미끄러져 가잖아요. 그러면 그 와중에 우리가 takeoff라는 동작을 해서 마지막에 이제 보드 위에 일어선 다음에 파도를 타는 과정까지가 오늘 저희가 배워볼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옆에서 보시면 지금 보드가 약간 이렇게 휘어 있잖아요. 그쵸? 그 휘어, 네.
어, 네네.
예, 휘어 있는 중에 우리가 평평한 라인이 있어요. 평균적으로 한 여기서부터 한 이 정도까지는 굉장히 평평한, 그래서 우리가 보드 위에 올라갔을 때 보드가 조금 덜 흔들리고 안정적으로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이 라인이고, 그렇다고 해서 안정적이진 않아요, 물에 들어갔을 때.
음.
왜냐면 물에 올라왔을 때 이게 막 넘실넘실 막 이렇게 휘청휘청하고 그럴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물에 들어가기 전에 최대한 연습을 해서 익숙해진 다음에 물에 들어가서 해야지 조금 이런 실수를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드에 도대체 내가 어디에 올라가야 돼요? 이 넓은 이 광활한 공간 안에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보드의 중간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어디쯤 될까요? 여기
네.
네.
한 요 정도,
네.
네.
요 정도의 옆에 손을 잡고요. 그리고 여기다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 손이 우리의 명치, 가슴 밑 공간에 이 손이 오도록 보드가, 보드 위에 올라가시면 돼요. 그럼 한 이 정도 되겠죠?
네.
네.
그러면 제 가슴 이 명치 구간이 보드에서 가장 제일 중간에 오게 될 거예요. 이 양 옆으로도 어, 우리 몸이 제일 중간에 올라갈 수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paddling이라는 동작을 통해서 보드의 가속을 만든 다음에 그 가속을 이용해서 파도를 잡아야 되거든요. paddling이라는 동작은, 근데 왜 이렇게 두 분 <laughs> 여기서 보니까 그렇게 다소곳하게
아유, 너무 뛰어가지고.
뭔가 가려야 될 부분이.
<laughs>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되게 다소곳하게 계시네.
네.
그래서 paddling이란 단어 많이 들어보셨어요?
네.
노,
어디서 어디서 들어?
자전거.
그쵸 그쵸.
노저울 때.
뭐 사이클 이런 반복적인 동작을 하는 것들을 paddling이라고 좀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서핑의 paddling은 우리의 수영에서 자유형 같은 동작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팔을 저, 무, 물을 저어서 속도를 만들어내는 과정이고요. 근데 이 과정을 하는 도, 도중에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점은 가슴을 최대한 들어서 전방을 좀 시선을 주실, 해 주신 상태에서 paddling을 해야 안정감 있게 아, 보드가 좀 빨리 나갈 수 있거든요. 엎드리고 가슴을 들어서 paddling.
어,
Take-off를 하는 동작에서 제가 paddling 처음에 배웠잖아요.
네.
그 다음에는 pop-up이라는 동작을 어, 저희가 배워보도록 할 건데, 이 take-off 동작 중에 가장 어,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팍 일어나는. 그래서 처음에 paddling을 합니다. 그리고 파도가 보드의 뒷부분을 밀어주면서 보드에 가속이 생기면 푸시라는 동작으로 연결을 해요. 푸시. 일 번 푸시.
네.
그 다음에 up이라고 하면 지금 이런 정도의 동작을 빠르게 지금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Paddling, 그리고 푸시. 그리고 제가 up이라고 하면 뒷발이 앞으로 오면서, 그리고 앞발이 앞발을 당겨서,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쭈그려 앉는 동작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동작에서 그냥 이렇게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아, 발 각도는 상관이 없는 건가요?
발 각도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발 각도는 이게 이렇게 돼서도 안 되고요. 왜냐면 이러면은 중심을 잃기가 쉽고 어, 일어날 때 이 발 각도를 만드시기도 힘드실 거예요.
네.
그래서 앞발은 약 한 사십오 도 정도로 좀 벌려주시고요. 뒷발은 어, 보드와 수직 방향으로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너무 수직보다는 약간은 앞으로 좀, 좀 가 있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앞발, 그러니까 왼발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왼발인데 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무릎이 내 가슴을 친다고 생각을 하시는 정도로 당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Paddling, 그리고 push,
어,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일어나 주시면 되고요. 일어났을 때는 저 시선을 약간 먼 산을 바라본다고 해야 되나?
네.
좀 먼 쪽을 바라보시고 무릎은 좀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좀 편하게 그냥 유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팔은 최대한 편하게, 그 대신 어깨는 이 시선이 앞으로 가니까 어깨도 앞으로 가게 되겠죠?
네.
그 자세를 유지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준 씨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올리고 그 손이 가슴, 명치 밑으로 조금 더 몸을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됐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paddling, 가슴을 좀 더 세우고, 그러니까 이 목이 원래는 정말 서핑에 익숙해지면 이 어깨 위에 오게 돼요. 그 정도까지. 근데 지금은 솔직히 쉽진 않으실 거예요.
네.
근데 paddling 한번 해보실까요? 자, 그리고 푸시라고 하면 손을 레일에다 대면 보드가 양쪽으로 좀 흔들릴 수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레일에 대기보다는 이 손이 가슴 밑에, 그리고 이 손을 최대한 몸쪽으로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덱. 음.
손의 방향을 바깥으로. 그러니까 이 손이 바깥으로 올 수 있게. 어, 손이 바깥으로 가게 되면 팔꿈치가 지금 안쪽으로 붙게 되죠.
네.
팔꿈치가 안쪽으로 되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
네.
지금 이 손이 가슴의 앞부분에 있어요.
네.
그럼 미시면, 그쵸?
네.
어깨보다 지금 앞으로 나와 있잖아요.
네.
이러면 나중에 일어날 때 좀 어렵거든요. Up!
이렇게?
뒷발이 지금 너무 많이 안 왔거든요.
네.
뒷발은 앞발의 무릎 정도 엎드려 있을 때. 자, paddling, push, up. 어, 지금 좋습니다. 근데 오른발을 앞으로 좀 끌고 와봅니다. 자, 그리고 왼발이 앞으로 가서, 네, 그 대신 왼발을 조금 닫아주세요.
이렇게요?
몸을 약간 트셔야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런 다음에 일어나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take-off 과정입니다. 일어났을 때의 동작은 앞으로 가는 방향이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선 전방.
십오 도.
네. 자, paddling, push, up. 좋습니다. 어, 베스트예요. 어, 마지막에 마무리까지 이 동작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 이렇게. 아, 이쪽으로 가요.
네, 그쵸?
네.
이렇게 해서 시선 위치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 paddling, 그리고 푸시.
푸시업을.
일어나라고 얘기 안 했는데 왜 일어나시는 거예요? <laughs> 자, paddling. 자, 푸시. 어, 이것도 좋고요. 몸을 댄 상태도 좋고.
어, 어.
이렇게 되면 조금 흔들리실 거예요.
아, 네.
아마 이 상태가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up. 어, 손 위치까지, 손 모양까지 잡아주시고 저쪽에 카메라를 <laughs> 응시해 주시면 됩니다. Push, up. 어...
제가 앞에서 고생은 다 하고.
<laughs> 맞습니다. 보완해야 될 부분들이 보이기는 하는데 사실은 그거는 이제 나중에 차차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지금 이 동작만 해도 바다를 나가서 충분히 어, 보드 위에 일어설 수 있는 준비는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지상 교육은 이 정도로 해보고요. 저희가 물로 나가서 실제적으로 서핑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네.
네, 가보시죠.
오늘 정말 날씨가 엄청 좋고 어, 제작진에서 날짜를 어떻게 고르셨는지 약간 신이 점지해준 날짜처럼 엄청 좋은 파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마 이 강습이, 교육이 아마 굉장히 재밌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지상교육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밖에서 나가서 해볼 텐데, 그 전에 우리가 뭐 어딜 가면 항상 내기를 하잖아요. 근데 아주 조그만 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 안에 일어나시면 저희가 그 응원의 메시지, 감사의 메시지로 엠엘피의 아주 유명한 야니스 버거 플러스 시원한 생맥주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올라가서 안정적으로 자기가 파도를 타야 돼요. 그래서 식, 뭐 몇 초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요. 해변 끝까지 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라는 동작을 다섯 번 안에 하시면 저희가 이 모든 것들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박수. 이 부분이 바깥으로 가게 이렇게 차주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럼 바다로 가보겠습니다.
이 지금 wetsuit 입으신 걸로는 금방 이 수온은 적응될 거예요. 보드 내려놓으시고요. 테일 잡으세요. 파도가 오면 보드를 살짝 밀어주시면서 넘어가고 나면 바닥을 눌러주시고. 자, 현준 씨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준 씨부터 준비, 준비. 자, 푸시. 중심이 불안한 상태에서 일어나면 안 돼요. 네, 약간 안정감이 생겼다고 생각을 했을 때 푸시. 자, 푸시. 잘 안 되니까 한 번에 일어나는 게 잘 안 됩니다. 천천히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너무 잘했어요.
아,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러, 이로써 두 명이 이제 서핑에 빠져드는 거죠. 네. 와! <laughs> 아, 역시, 아. 두 분이 성공을 확실하게 했죠? 영상에서 확인을 하시면 아시겠지만 현주 씨는 첫 번째.
예, 저 한 번만에 성공했습니다.
와, 한 번만 했어.
네, 그래서
한 번, 누구 덕분에?
감독님 덕, 감독님 덕분에.
아, 현준 씨 덕분에. 현준 씨가 잘해서 그렇고요. 경신 씨는 네 번 만에, 그렇죠.
네 번 만에. 네.
네 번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 이 두 분을 보면서 제가 이런 멘트가 떠올랐어요. 자네 서핑 혹시 해볼 생각 있나? 아, 두 분 좀, 두 분 좀 욕심이 날 정도로 재능이 있는 것 같고, 무엇보다 제가 오늘 좀 행복한 점은 두 분이 서핑을 즐기는 법, 그리고 서핑이 즐겁다는 거를 제가 잘 전달을 하게 된 것 같아서 그 부분이 너무 저는 좀 뿌듯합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뭐 소감 한마디씩 한번 해볼까요? 현준 씨는?
아, 저는 여름에 할 취미거리 찾아서 좋았고요. 이 또 서핑의 재미를 이제 깨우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재밌습니다.
네네. 네네.
아, 하러 오세요.
네, 꼭 계속 하시고. 그럼 경신 씨도?
저도 이번 여름 다가올 때 즐길 취미를 하나 더 얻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오늘 남은 시간에도 계속 즐기다가 집에 가겠습니다.
네. 네, 다섯 번 안에 성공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도 너무나 완벽하게 성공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어디로 가야죠?
햄버거 먹으러 가야죠.
햄버거랑 생맥주.
그렇죠. 엠엘피에 가서 야니스 버거와 시원한 생맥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생맥.
그리고 앞으로 서핑 계속 하실 거죠?
네.
네, 계속 할 생각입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서부발전 여러분들도 서핑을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핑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서부발전에서 하는 이런 컨텐츠들에도 많은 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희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서부 웨이브!
웨이브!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